여기 가볼까? Hi go go. 입구 보면서 문제가 뭐였죠? 인성 쌉쓰레기만 인성이 상태가 안 좋은가 봅니다. 자, 무난하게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고요. 오호라. 7점. 인성 쓰레기 점수 말하는 건가? 자, 해처리 지어주면서 애매하다고?
빌드일님 감사합니다. 키키키키키윽 이번엔 어떤 빌드를?
아이고, 또 10개 선물 또 감사합니다. 자, 어허. 네. 자, 상대 일단은 정찰이 왔네요. 설마 8배럭 이런 건 아니겠지? 자, 정찰을 일단 해보도록 합시다. 내가 못 본 건가? 자, 여기죠.
잼번님 감사합니다.
밑에 먹어주는 중.
주말 시청료입니다. 시오도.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15 command를 가져간다. 일단은 가스 한번 파주고요. 채워드리죠. 자, 저글링 일단 찍어줘야겠습니다. 8점이요. 야, 뭐야, 벌써 점수가 올라갔어?
지화아빠 16님 감사합니다.
아, 5개 선물 또 감사드리고요. 자, SCV가 일단은 좀 빠져나갔다는 거죠. 자, 벙커를 안 지으면은 좀 혼을 좀 놔야 될 것 같은데, 상대.
자, 벙커는 지어줘야죠. 그래도 안전하게 해야 될 거 아니요. 자, 마린 일단 3마리까지 확인. 자, SCV만 이제 못 나가게 하면은 될 것 같고요. 상대방은 일단은 밀봉을 좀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강하게 말이죠. 상대 많이 위축됐는걸. 자, 이거는 하고 멀티 한번 먹어줄 생각입니다. 이따가 히드라 한번 찍어주고.
히나 사카모토님 감사합니다.
아씨! 한 마리 죽었다.
한국의 플레이어들은 대단합니다.
어?
이것은 작은 선물입니다.
까비.
감사합니다.
아유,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푼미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멀티 먹어줄게요. 후원 다들 감사드리고요. 저글링만 좀 추가적으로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멀티 먹어주면서. 자, 히드라 일단은 계속 나오고 있고요. 상대가 일단 살짝 위축이 되긴 했단 말이죠.
생존 전문가님 감사합니다.
럴커가 일단 좀 빠르긴 하다는 거야.
잘 보고 있어요. 킵 항상 재밌는 경기 이제 평일은 저녁에 방송하는 걸로.
아유, 후원 또 감사합니다. 이제 평일에는 저녁에 방송할 예정입니다. 그쵸? 자, 상대가 이제 바이오닉이면은 슬슬 나올 때가 됐다는 건데 터렛을 지어주고 있죠. 완전히 이제 헛다리를 짚었다는 거지요. 완전 헛다리. 자, 한번 나올 준비하고 있죠, 상대. SCV와 같이 말이죠. 하지만 저는 럴커라는 거 멀티 하나 더 가져가줄 생각이에요. 자, 보충해주면서 럴커가 일단 변신이 됐죠. 한번 가볼까? 강하게 압박 가볼까요? 일단 상대가 일단 많이 위축이 됐고요. 드론 보충 일단 쪼여놨으니까 드론을 좀 보충해주겠습니다. 3점 추가. 살짝만 일단 좀 압박을 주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깨주자고. 강한 압박 들어갈 예정. 강한 압박. 어허, lurker 체력 없는 거 일단 한번 빼주자고. 그러면서 저는 발전을 해줄 거예요. 상대는 lurker를 배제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혼나야지요. 적당히만 하자. 이제 lurker 드론 찍을 타이밍 lurker가 죽으면 안 되기 때문에 딱 적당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큐님 감사합니다. 상대방에게 인성과외 부탁드려요.
아유, 또 후원 감사드리고요. 야, hatchery 띄어졌다. 뭐 그래도 괜찮아요. 어차피 여기서는 가스만 파면 되기 때문에 말이지. 자, 드론 보충 좀 강력하게 많이 해주도록 합시다. 상대가 지금 당장은 뭐 나올 게 없기 때문에 말이죠. 자, dropship 정도만 일단은 좀 조심을 해주자고요. 소심하게 일단은 드론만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드론 보충을 계속 잘 해주겠습니다. 이번에는 럴커를 좀 많이 찍어볼까 합니다. Lurker. 자, 뭐야. 탱크가 일단은 나왔고, 병력을 좀 슬슬 한번 찍어줘야 될 것 같긴 하다. 그래도 자, 살짝 일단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스 한번 파주고요. 업그레이드도 이제 해줄 준비하고, scourge도 좀 찍어주겠습니다. 상대가 일단 dropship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주자고. 자, 히드라 일단 찍어줄 준비하고요. 병력을 좀 많이 찍어주자고. 뭔가 슬슬 나올 것 같다. 탱크 찍어가지고 overlord 시약도 잘해주자고요. Lurker 변신 해주고, 히드라 업그레이드. 스팀팩 빨았죠? 스캔 뿌리는 순간 바로 일어나야 돼. 망설이지 말고 바로 일어나야 됩니다. 자, 지금 일어나야겠다. 한번 포격 주면서 한 대만 덜 맞고, 럴커가 이제 한 번에 몰살당할 수 있기 때문에 말이죠. 적당히 이제 해주자고. 적당히 overlord 찍어주고. 자, 가스 세이브가 굉장히 잘 돼 있단 말이죠. 업그레이드 하나 더.
업그레이드 하나 더. 럴커로 일단 시간을 좀 끌어줄 예정이에요. 자, 여기까지 천천히. 자, 럴커가 많거든요. 자, 이건 안 되죠. 방 1업이야 나도. 방 1업. 히드라 변신, 럴커로 변신. 딱 여기까지. vessel이 나왔죠? 자, vessel 나왔고. 돌리죠. <laughs> 모르는 것 같은데. 자, 여기 <laughs> 3점 추가요. 일단 이제 알았구만. 자, 화가 <laughs> 많이 났습니다. 일단 여기 멀티도 일단 먹어줄 예정이라는 거지. 럴커가 많거든요. 일단 터렛도 잘 지어줬고 하이브를 좀 넘어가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업그레이드를 추가적으로 눌러줘야 되니까. 가스가 많아요. 사가스라. 예, 금방금방 럴커가 보충이 되거든요. 자, 멀티도 일단 하나씩 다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초코아이님 감사합니다. 청소기에서 쓰레기가 된 것 축하한다고.
자, 드론도 찍어주고요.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여기 가스 채취 해줄 준비. 스커지만 일단은 좀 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대가 근데 나올 생각이 좀 없어 보이는데 이거? 레이스는 뭐여? 메카닉으로 뭐 전환하는 거야? 자, 일단 여기까지 다시 올 거란 말이지.
임도연님 감사합니다. 키팡마지 빵 터져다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읍 얼굴은 이해 안돼 하는 짓은 이해해.
아, 홀롤루님도 후원 또 감사드리고요. 도현님도 감사합니다. 오야, 귀찮게 구는 걸 이 친구. 그만 봐. 다시 가자. 아, 이거도 잡아주겠다. <laughs> 자, 또 잡았고. 두 번 속으면 안 되죠, 일단. 자, 상대 병력 많아요. 아직 근데 럴커로 200을 채우기 전이기 때문에 아직은 일단 싸움을 좀 피해주자고. lurker 이제 200 채워서 갈 겁니다. 금방 이제 모이거든요. 옷가스여가지고 옷가스에다가 overlord 쫙 끌어주면서 가스 한 번 더 파주고 럴커의 무서움을 보여줄 거란 말이지. 히드라 생산. 뭐야, 언제 왔어? 아니, 언제 왔냐? 하지만 럴커가 많아요. 시원하게 긁히죠. 시원하게. 럴커가 많단 말이에요. 거기는 지옥이야. 퇴로가 없단 말이지. 퇴로가 없어요. 퇴로가. 깔끔하게 일단 제거 완료. 그러면서 업그레이드 일단은 또 눌러줄게요. 부족한 드론은 이제 뭐 다시 보충해주면은 그만이라는 거지. 자, 뒤도 돌아보지 않고 도망가고 있죠, 상대. 계속 일단은 모아주고 있고요. 여기도 이제 가스 채취 한번 해줄 생각. 럴커가 일단 세 부대에 좀 넘죠? 자, 부대정 이제 다 해주고 세 부대. 이제 가스 되는 족족 럴커만 변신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상대는 메카닉으로 8 메카닉 일단 전환을 좀 하는 모습인 것 같죠? 자, 한번 또 잡아볼까나? 딱! 터렛까지 지어주는 중 상대. lurker 이제 4부대. 여기도 가스 채취를 해주고 있고요. 이것도 빼자. 거의 한 5부대 되겠는데 이 정도면은. 자, sunken 일단은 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인에 죽으면 안 돼. 자, 마인이 많아도 일단은 물량 공세로 가겠습니다. lurker 이제 5부대거든요. 이거 나오면은 바로 갑니다. 자, 갑니다. 이제 간다. 자, lurker 굉장히 많아요. 5부대가 넘어요. 일단 가보자고. 자, 그대로 일단 쭉 들어갑니다. 마인 제거 일단 하면서 lurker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그대로 일단 본진까지 쑥 들어갈 거야. 쑥. 자, 아직 <laughs> 끝나지 않았다는 거지요. 자, 굉장히 많아요. 야, 좀 많은데, 근데 내가 생각해도. 자, 아직 줄이 끊이지 않았다. 그대로 이제 본진장악 배틀까지 가려고 했다고? 자, 그대로 들어갑니다.
형 점수로 몸무게 찍기 직전.
그대로. 자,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나버렸네, 여러분들. 야, 좀 징그럽긴 하다, 근데요. 상대방 시점에서 이거는 좀 한번 봐야겠다, 근데.
뜻.
아이고, 또 2,000원 후원, 또 팬가입 또 감사합니다.
FATER님 감사합니다. 파고엠 요즘 불면증 때문에 힘들었는데 형님 풀영상 덕에 잘 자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일단 좀 빠르게 돌려볼게요. lurker 모으는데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일단 살짝 압박 한번 해주고 탱크 빠르게 올렸네요.
JUNHWANG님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준님 또 2,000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순식간에 럴커를 좀 많이 모으고 있습니다. 상대는 그러면서 이제 bionic 업그레이드 해주면서 계속 모아주고 있었네. 자, 팩토리도 올리면서. 자, 200이 이제 슬슬 모이죠? 좀만 이제 가기 직전에 한번 볼까? 자, 이거 한번 이제 막아주면서 이제 슬슬 갈 준비하고 있죠. 여기서 이제 이거는 이제 상대 시야로 한번 봐야지.
쿠아누 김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저는 빨무는 하진 않아요. 이제 가죠. 이제 옵니다. 방 2업 lurker. 상대도 이제 막으려고 탱크를 좀 펼쳐놓고 벙커를 짓는데 의미가 없죠. 계속 와요. 계속 줄이 끊이지 않아. 시야 밖에서 계속 옵니다. 딱 여기까지. 럴커가 좀 많이 죽어도 이제 티도 안 나죠. 너무 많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본진까지 무혈입성하죠. 이렇게 또 주지가 나오죠. 시원하긴 하네. 근데 상대 입장이라고 생각하면 좀 많이 끔찍하긴 하죠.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나도 좋아할 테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